걱정뚝 환절기 감기 예방. 일교차가 심해지는 환절기, 심한 온도차로 쉽게 감기에 걸리게 되는데요. 감기에 걸리고 후회하기보단 미리 감기를 예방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손을 통해 감염되기 쉬운 감기, 수시로 손 씻기가 중요해요. 일교차를 생각하여 가벼운 겉옷을 챙겨주세요. 건조한 목을 보호하기 위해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산책, 가벼운 운동 등의 야외 활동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줘요. 다가오는 환절기, 감기 예방으로 건강하게 보내세요. 보건복지부.